안녕하세요, 셀러의 정석입니다. 구매대행 맨땅 가이드 잘 따라오고 계신 것 같은데 이번 3강에서는 반자동 프로그램에 연동을 하시기 전에 오픈마켓에서 기초적으로 세팅해야 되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화면 보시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마트 스토어 센터에 로그인 해주시고 나면 이 왼쪽 하단 부분에 판매자 정보라고 있어요. 여기 판매자 정보 한 번 더 눌러주세요. 그리고 여기에서는 세팅할 게 있는 게 아니라 먼저 확인부터 해주시면 되는데, 이 아래쪽으로 내리셨을 때 저랑 같이 1강부터 잘 따라오고 계신다면 여기 정보가 출고지 주소는 해외 주소로 잘 되어 있으실 거고 반품 교환지 주소도 국내 주소로 잘 되어 있으실 건데 출고지 주소랑 반품 교환지 주소가 잘 들어있는지 확인해 주시고, 꼭 확인하셔야 되는 부분은 이 출고지 주소 부분이 해외 주소로 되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 해외 주소로 되어 있어야 된다는 거는 저는 중국 주소로 했는데 뭐 러시아로 해도 되고 미국으로 해도 유럽으로 해도 상관이 없어요. 그냥 해외 주소기만 하면 되시고, 저는 제가 사용하고 있는 ASAP 배대지 주소를 이렇게 넣어놨는데 ASAP 배대지가 아니라 다른 배대지 주소 넣어도 완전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너무 염려하지 마시고 반품 교환지 주소가 반품 교환을 받을 주소이기 때문에 잘 들어가 있는지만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상태에서 판매자 정보에서 상품 판매 권한 신청으로 들어가셨을 때 해외 상품 판매에 제대로 체크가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주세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필요한 설정은 다 끝이 난 거예요. 근데 여기에서 저랑 지금 다르다. 아까 전에 상품 출고지 주소가 해외 주소가 아니고, 그리고 여기 상품 판매 권한 신청 부분에서 해외 상품 판매 권한이 없는 경우에는 저희 맨땅 가이드 1강부터 다시 시청을 해주시고 똑같이 설정을 하시고 따라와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스마트 스토어는 여기까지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순서로는 인터파크 판매자 매니저로 들어가셔서 인터파크 세팅을 해보도록 할 건데 여기서 아이디 비번 입력하셔서 로그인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로그인 2단계 인증이 나오는데 2단계 인증하고 다음 단계로 진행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방금 로그인을 하니까 개인정보 보호 자율점검 체크리스트가 나오는데 여기에서는 체크리스트는 1년에 1회 업데이트가 필수라고 해서 1년마다 여기 수행 여부를 확인을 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 잘 읽어보시고 해당되는 수행 여부를 체크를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여기에 전부 다 예라고 선택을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수행 여부가 전부 다 예라고 해당하기 때문에 다 예를 체크하고 넘어가는데 해당하는 곳에 잘 체크를 하고 아니면 저랑 똑같이 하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고 확인 버튼 눌러서 다음 단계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리고 인터파크 판매자 매니저에 로그인을 해주고 나니까 판매자 톡 등록 안내 이게 나오는데 굳이 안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저는 이거 하지 않을 거라서 한 달 동안 보지 않게 설정하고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여기에서는 판매자 정보관리 여기로 들어가신 다음에 판매자 정보 수정 여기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빨간 색깔로 되어 있는 부분이 다 잘 입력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주시면 돼요. 근데 여기 사업자 연락처 있죠? 사업자 연락처 부분에 이 팩스 번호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팩스 번호 어떻게 발급받는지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인터파크에다가 팩스 번호 넣으실 때 가장 쉽게 팩스 번호를 발급받으실 수 있는 방법은 이렇게 모바일 팩스를 다운로드 받으셔서 설치를 해주시면 되는데 이거 안드로이드 폰 기준으로 좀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아이폰 사용하시는 경우에도 앱스토어에서 모바일 팩스라고 검색하시면 이런 화면이 나와요. 그때 SK 브로드밴드에서 만든 이 모바일 팩스를 다운로드 받아주시면 가입을 하시고 나면 몇 가지 항목 입력해 주시는 부분이 있는데 그렇게 입력을 해주시고 나면 이런 화면이 나와요. 그래서 이 화면에서 본인의 팩스 번호를 확인하는 방법은 이 가운데 보시면 더보기 버튼이 있어요. 여기를 클릭하시고 나면 이렇게 하단 부분에 본인의 팩스 번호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팩스 번호를 받으시고 나서 여기에서 팩스 번호 넣으시면 되잖아요. 여기에 수정 버튼 눌러주시고 팩스 어플 보면서 넣으시면 됩니다. 저도 여기다가 제 팩스 번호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 화면에서 아이폰 같은 경우에는 더보기라는 버튼이 이 하단 오른쪽 아래쪽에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 헷갈리지 마시고 더보기 버튼 찾는 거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니까 오른쪽 하단에 있는 더보기 버튼 눌러주시고 나면 팩스 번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누르시고 이 항목에 대해서 여기서 저장 버튼 눌러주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하단 부분에 내려가셔서 로그인 2단계인지 전 되게 불편하기 때문에 여기도 좀 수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수정 버튼 누르고요. 여기 하단 부분에 로그인 2단계 인증 사용 안함으로 하고 위에서 저장 버튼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취향 차이기 때문에 저는 2단계 인증하는 게 상당히 불편해서 하지 않으려고 하는데 이거 하고 싶으신 분들은 해주셔도 됩니다. 판매대금 정산은 S머니 출금 형태 저는 자동 출금으로 해놨고 계좌번호나 예금주 이런 거 제대로 설정되어 있는지만 확인하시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배송 정보도 입력해 주도록 할게요. 여기 수정 버튼 눌러주시고 배송 업체는 저는 대한통운으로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기본 배송비는 전 무료로 해놓도록 할 거고요. 출고지 정보는 이 출고지는 저는 지금 이 비상주 사무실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실제로 운영하고 있는 사무실 주소로 넣도록 할 건데 여기 있는 기본 출고지 이 주소 말고 그 해외 주소가 넣는 게 불가능해요. 그래서 그냥 제가 지금 있는 주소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해외 출고지 주소를 넣는 게 불가능하니까 그냥 본인이 사업하고 있는 그 주소 넣으시면 됩니다. 저도 넣어주도록 할게요. 출고지 정보랑 반품 교환지 정보 여기 저는 다 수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관리 버튼 눌러서 수정해 주도록 할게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는 비상주 사무실 주소로 되어 있었기 때문에 제 사업장 주소로 바꿔놨고요. 반품 교환 배송비 이 부분은 그냥 2만원으로 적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업무 시간 여기도 좀 수정하도록 할게요. 여기서 수정 버튼 눌러주시고 업무 시간은 저 같은 경우에는 뭐 10시부터 17시까지, 점심시간은 12시부터 점심시간 12시부터 13시까지, 토요일 날은 선택 안 할 거고요. 응대 불가 시간은 이렇게 적어 놓을게요.
업무 시간 이외에는 응대가 불가능합니다. 이렇게 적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우선 연락 채널은 휴대폰으로 연락이 오는 것보다 저는 아톡으로 되어 있는 번호로 연락이 오도록 설정을 할 거고요. 여기 보니까 또 전달 사항에도 빨간색 별표가 들어가 있어서 여기에다가도 인터파크 고객센터에 전달할 내용 남겨달라고 하니까 급한 용무가 있는 경우에는 이메일 또는 문의 게시판에 글을 남겨주세요 라고 적어 놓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기 서비스 이용 동의에는 저는 할인 서비스나 제휴 같은 건 안 하려고 해서 동의 안 함으로 해놨어요. 자, 그리고 이 아랫부분에 거래 조건에 관한 정보 이거 적어주셔야 되는데 여기 수정 버튼 눌러주시고 보시면 되게 좋은 기능이 생겨서 이게 권장 체크 표시를 누르면 저절로 이렇게 집어 넣어야 되는 그 문구가 제대로 들어가게 되는데 여기는 그냥 체크 넣어주세요. 사실 이거 그렇게 중요한 거 아니기 때문에. 자, 이 AS 재화 등의 관련 전화번호 이 부분은 따로 권장 예시 문구 이게 없기 때문에 이렇게 판매자 문의, 소비자 기본법에 따른 소비자 분쟁 해결 기준에 따름 이렇게 적어놓고, 그리고 이 위쪽에 저장 버튼 눌러주셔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좀 길게 적혀 있지만 엄청 중요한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자, 여기까지 설정 다 하시고 나셨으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쿠팡 윙에 로그인을 하도록 할 건데요. 여기 로그인 버튼 눌러서 쿠팡 윙에 로그인 해주시고, 고객 확인 정보 제도라는 게 뜨는데 이게 자금 세탁을 방지하기 위해서 판매자 정보를 확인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정보는 꼭 입력을 해주셔야 돼요. 정보 입력 바로가기 눌러서 입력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주민번호 넣고요. 저는 여기 다 입력해 줬고요. 다음 버튼 눌러서 이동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도 대표자 실제 소유가 동일합니까? 랑 다 확인하시고 확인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고객 확인 제도 다 입력하고 나서 이 화면으로 넘어왔는데요. 여기서는 닫기 버튼 눌러주시고, 자, 이제 쿠팡에서 이 왼쪽에 여기서 판매자 정보 눌러주시고 추가 판매 정보 여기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여기 또 비밀번호 눌러서 다음 단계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계좌번호 잘 들어갔는지 확인을 해주시되 여기 해외 상품 배송에는 U 넣어주시고, 근무 정보는 운영 시간을 저 같은 경우에는 10시부터 17시까지 이렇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까지 입력하셨으면 저장하기 버튼 눌러주시고 인증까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왼쪽에 하단에 보시면 주소록 배송정보 관리라고 있어요. 여기 눌러주시고 여기에 아마 주소지가 아무것도 등록이 안 되어 있을 건데 출고지랑 반품지 두 개가 등록이 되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여기 새 주소지 등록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에서 해외로 눌러주시고 주소지명을 저는 ASAP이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국가를 보시면 China 나와 있죠. 여기에 나와 있는 지금 이 정보는 ASAP 배송대행지에 있는 그 주소를 영어로 바꿔 놓은 건데요. 여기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판매자 센터에서 제가 출고지 주소에다 넣은 것을 보시면 여기 ASAP 주소를 넣은 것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 이 주소를 그냥 그대로 넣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주소는 제가 밑에 유튜브 더보기란에다가 적어 놓도록 할 테니까 그거 복사 붙여넣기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우편번호는 저처럼 똑같이 붙여넣기 해주시고 주소도 그냥 이거 다 복사 붙여넣기 해주세요.
전화번호는 이 전화번호 그냥 붙여넣기 해주시고 제주 도서상가 배송 여부 가능 눌러주신 다음에 택배사는 CJ 대행한 제주 지역은 4,000원, 제주 외 지역은 6,000원 넣어주세요. 그리고 등록 버튼 눌러주세요. 등록 버튼 누르신 다음에 여기 새로 고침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출고지 주소가 들어가 있을 거예요. 자, 그리고 새 주소지 등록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에서는 반품지 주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주소지에다가는 반품지라고 넣어주시고 대표 주소와 동일 저는 체크 빼주고 저는 저의 사업장 주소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실제로 반품 물품을 받으실 수 있는 주소를 넣으시면 돼요. 저는 다 입력을 했고 저기 전화번호에서는 이렇게 짝대기가 들어가야 돼요. 짝대기 없이 숫자만 넣으면 안 되시고 짝대기 넣고 여기 등록 버튼 눌러서 완료해 주도록 할게요. 등록 버튼 누르시고 한번 방금 주소 입력창 닫고 새로 고침 한번 해보시면 반품지랑 출고지 잘 들어가 있을 겁니다. 네, 여기까지 따라와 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매대행 맨땅 가이드 3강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맨땅 가이드는 7강까지 예정이 되어 있는데 7강까지 다 따라오신 분들은 구매대행 공략집이라는 강의로 기초 강의가 아닌 본격 강의도 하고 있으니까 보시고 많은 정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